사업을 실패했으면은 뒤져야지 씨발 뭐 어? 힘을 잃지 말고 뭐? 말이 돼? 이 세상이 만만해? 사업을 망했으면은 어? 회생 신청하고 파산 신청하고 해야지 뭐? 잃지 말고 한 번 더 도전을 해? 웃기고 앉아있네 이게 정말. 에이치오티 그렇게 안 받는데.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. 사업을 할 때도 신중해야 되지만 그 망했다고 해서 어 뭐 또 돈 땡겨가지고 또 갑자기 뭐 쉽게 쉽게 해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. 그게 모두 이제 사회적 부담으로 가중되는 것만, 거란 말이에요. 그게 이 노래 가사 잘못됐네. 에이치오티 이거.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. 다른 게 아니고 안녕하십니까, 퉁비 출근했습니다. 오늘 열한 시 다 돼갑니다. 예, 조금 빨리 나왔네. 한 육, 육 분? 오 분 빨리 나왔네. 오 분. 예, 열한 시, 야, 열 시 오십오 분은, 열 시 오십육 분 딱 지났습니다. 지금 집 바로 앞에 딱 나와가지고 지금 좌회전 신호 대기 중입니다. 네, 바로 그냥, 바로 그냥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. 어저께는 금요일이었는데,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더라고요. 진짜 고추가 얼 정도로 정말 추웠거든요. 막 불알 얼고 막 진짜 막 가만히 서 있으면 귀때기 막 떨어질 것 같고 막 그 정도로 추웠어요 어제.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었다. 하, 이거는 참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.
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한국이 힘들어지고 있어요. 정말입니다. 조금 눈치 빠른 형님들은 뭐 알아서 대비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힘듭니다. 지금 말이 아니에요. 예. 하, 진짜 나도 힘들다. 한번 오늘도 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님들. 아, 그 뭐 댓글에 보니까는 댓글에 보니까 뭐 어떤 어떤 분이 내 저기다가 댓글 달으셨더라고요. 내가 수원 개인 택시를 판다는 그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다 댓글 다셨더라고요. 혹시 뭐 에프티에스인지 뭔지 뭐 테슬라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
그걸 내가 어떻게 압니까? 예? 내가 뭐 주식쟁이도 아니고 그런 첨단기술 테크놀로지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몰라요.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테슬라라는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예. 무인, 어? 무인 자동차, 무인 자율주행 이런 거에는 독보적인 일 등, 예. 이 전 세계 탑 일 등입니다. 예. 우주까지 넘보고 있잖아요, 지금 일론 머스크 형님이. 그러니까 나는 테슬라라는 그 기업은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고 기업 가치 투자할 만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거기다 대고 무슨 자율주행이 개인 택시 밥그릇을 뺏, 뺏느니 마느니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 분들 보면은 아 진짜 정말 욕 나와요. 예. 어떻게 뭐 매, 매번 거기다 댓글, 댓글 달아드릴 수 없는 거잖아요. 어떡하라고요. 하지 마세요. 그러면. 예, 안 하면 되잖아요. 뭐 그게 무, 무서워가지고 뭐 구데기 무서워가지고 장 못 담그면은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. 예? 구데기 까짓 거 씨, 어, 있으면 그냥 확 그냥 해가지고 비벼갖고 먹으면 되지. 예? 자율주행은요 올 겁니다. 예, 오겠죠. 당연히 와야죠, 자율주행이. 그러면 사장님들, 어, 이 영상 보시는 사장님들 뭐 무슨 직업을 가지셨는지는 몰라. 하지만 그 사장님들의 뭐 직업이나 가게들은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? 예? 이 하물며 앞에 지나가는 이 버스들, 이 사람들 직장 다 잃어요. 버스가 자율주행이 제일 쉽거든. 노선버스 노선대로만 딱딱딱딱 움직이는 택배, 간선 택배, 응? 저기 고속도로 타고 택배 큰 거 싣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택배 간선들, 그게 제일 먼저 사라질 거란 말이에요. 형님들 진짜 이거 답답합니다. 제가 이런 거 질문 들을 때마다 답답해요. 택시랑 자율주행이랑 상관 있겠지 당연히. 근데 개인 택시는 적어도 개인 택시는요 이 어마어마한 카르텔이 있습니다. 예, 이 택시 그 종사자만 해도 한 이십만 명 가까이 돼요. 종사자만. 자, 그럼 종사자가 뭐 혼자 사는 사람 뿐이겠어요? 나같이 사 인 가족, 오 인 가족이 있는 사람도 있고, 뭐 육 인 가족, 십 인 가족이 있는 사람도 있고, 여러 가지란 말이에요. 이 사람들이 다 하나하나 표란 말이에요. 표. 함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일단 말이 안 되잖아요, 형님. 생각을 해보세요. 형님 집을 사가지고 살고 있어. 열심히 그냥 족빠지게 돈 벌어가지고, 나 씨팔 그냥 굶어가면서 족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여기 아파트를 하나 샀어. 온 가족이 따뜻한, 어? 그런 관리비 내면서 따뜻한 집에서 다 살고 있는데 일 년 반 됐는데 갑자기 나라에서 정부에서 딱 나와가지고는 야 꺼져 니네, 야 가. 아 모르겠고 여기 야 우리 여기 에스알티 들어와야 돼. 야 가, 비켜. 야 꺼져. 야 그 집 다 내놓고 가. 절로 가. 저희는 어떡해요? 살려주세요. 어떡하라고 씨발. 야 꺼져 그냥. 야 내놔 빨리. 집문서랑 주고 가 빨리. 저기 가가지고 뭐 어떻게 뭐 길바닥에서 살는지 니 알아서 하고 빨리 가. 그냥 꺼져. 우리 해야 돼. 우리 개발해야 돼. 이거 에스알티 지금 개발 안 되면 안 돼. 말이 됩니까 형님 이게? 예?
그러니까 이 질문은 적어도 다른 유튜버한테 해도 돼요. 뭐 상관없어요. 뭐 그 가가지고는 뭐, 어? 뭐 똥을 싸든 오줌을 싸든 상관없는데 여기 와가지고는 제 채널에서는 딱 보면 알잖아요. 여기 누누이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뭐 자율주행이 어쩌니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나한테 왜 물어봐요 그걸? 예? 국토부 장관님한테 물어봐야지. 자율주행으로 택시 어떻게 뺐을 거예요? 그 국토부 장님, 장관님한테 물어봐야지. 나한테 왜 물어봅니까? 적어도 개인 택시들은요 그런 거 걱정을 안 한다 이겁니다. 왜냐하면은 다 돈 주고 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이 모든 거의 이 사람들이. 그 이 사람들을 내쫓으려면은 뭔가 명분이 필요하고 보상을 해주고 내쫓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쉽지가 않다는 거죠. 예. 남바값이 있기 때문에. 아, 뭐 아무튼 정리하자면은 자율주행은 옵니다. 하지만 그렇게 막 우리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그런 정도는 아니다. 더군다나 개인 택시일 경우에는 별로 우리 개인 택시들은 그런 거 별로 그렇게 공포에 떨고 있지 않습니다. 전혀 모르는 일반, 그러니까 택시 세계를 잘 모르는 이제 일반인 분들이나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고민하시는 분들, 아니면은 법인 택, 개인 택시 못 사가지고 이제 법인 택시를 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희망사항이 될 수는 있죠. 예. 하지만 그럴 일을 생기지 않는다. 그렇습니다. 아무튼 예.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그나저나, 오늘은 그나저나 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퉁비가 고민 중입니다. 이제 십 분 정도 고민을 했으니까 이제 한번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도 무사하게 저녁까지 일을 마칠 수 있겠죠, 형님들. 아, 향남, 시흥, 이상한 거 많이 뜨네. 자, 음.